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매일 복음을 가지고 여러분을 만납니다. 오늘은 좀 소리도 밖에서 막 물소리 나고 그러죠. 제 환갑잔치를 우리 일주일 동안 하루 여덟 시간씩 트레이닝 끝나고 제니랑 좀 staycation 프놈펜에 있는 호텔에 와서 쉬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런 참 <laughs> 지금 COVID nineteen 때문에 호텔이 지금 seventy-two, seventy 퍼센트 discount를 하고 있어요. 너무 좋아요. 우리한테. 어쨌든 기도를 시작합시다. 성령 하나님, 오늘 어, 조용기 목사님의 정말 용서하는 야, 이러한 모습을 저에게 후배들에게 보여준 이 우리 목사님에 대해서 리멤버 하면서 묵상하면서 성경적인 삶은 무엇인가, 정말 용서받은 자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어저께 그 한경진 목사님을 용서한 조용기 목사님 참 할 말이 많아요. 왜냐하면 어, 같이 여행하다 보니까 아, 정말 어려운 말로 비일비재합니다. 너무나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상상을 초월하고 만약 이거를 다른 사람에게 들었으면 에이, 그런 일이 있을 리가 있냐 그랬는데 정말 있더라고요. 조용기 목사님이 이제 연세가 드셔가지고 어, 그 자기가 하던 그 branch church라고 그러죠. 거기는 칠십오만 명이었을 때는 그 여의도에 다 모일 수가 없어요. 불가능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강남에도 있고 뭐 영등포에도 있고 뭐 서울에만 뭐 열세 군데인가 있고 거의 사십 개 교회가 뭐 부산에도 있고 이 satellite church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literally satellite. 뭐냐면 아침에 딱 모여 같이 모여가지고 찬송, 저 성가대 따로 서고 거기, 거기 담당 목사도 있고 다. 근데 딱 설교 시간만 되면 영기초가 딱 나와요. 그리고 그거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다 브랜치야. 그래서 헌금한 거고 뭐고 다 글로 올라가요. 그래서 거기는 디렉터 같은 목사가 있어요. 그게 사십 개인가 있었던가 그래요. 그래가지고 어, 뭐 만 명짜리도 있고 오천 명짜리 있고 뭐 이만 명짜리 있고 상상을 초월하죠. 근데 이제 연세가 드시고 은퇴하실 때가 돼가지고 이걸 하나씩 띄워주셨어요. 만 명짜리 교회도 주시고. 그래가지고 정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알던 어떤 서울에, 아, 엘에이에 있던 어떤 순복음교회 목사님이 어, 정말 너무너무 힘들어하시고 목회 힘들어하셨지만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였냐면 당신이 하는 그 이민교회에 영어부 목회가 없어. 그래가지고 저한테 와가지고 아, 오 목사 우리 애들 좀 맡아줘. 우리 교회는 뭐 교인도 없고 영어부도 없잖아. 아, 제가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하던 목사님이 어느 날 아, 서울에 가가지고 만 명짜리 교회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만났더니 뭐, 어, 목사 막 이러고. <laughs> 이걸 제가 직접 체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사건이 터지니까 어떻게 됐냐면, 오, 이 satellite 교회 쟁탈전이 벌어진 거예요.
어, 그러니까 뭐 나쁜 의미는 아닌데 어쨌든 목사님이 준비하신다고 했는데 이제 그게 그렇게 되니 그렇게 되다 보니까 예를 들어 어 누가 누가 어이 만 명짜리 이민교회 뭐 뭐 몇백 명 하다가 만 명짜리 맡아서 왔대. 그러니까 어 이건 뭐야, 낙하산이야? 우리는 뭐야? 이렇게 돼가지고 어느 날 우리가 미국 어느 호텔에 들어가 미국에 있는 어느 호텔에 들어갔는데 주로 우리가 그 펜트하우스 맨 위에를 빌립니다. 장로 아홉 명이 펜트하우스 방 아홉 개 쫙 빌리고 목사님은 방 두 개짜리. 그래서 우리가 이제 김흥준 변호사하고 저하고 옆에 자고 조용기 목사님 옆에 자고 참, 문을 꼭 열고 주무셔요. 침대가 보여야 되니까. 주무시는 게 보여요. 그런 셋업이야. 근데 이제 좋은 게 왜냐하면 그 펜트하우스에는 그, 그 방문의 키를 엘리베이터에 딱 대야 거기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게 돼서 이제 보호하는 거예요. 그러면 펜트하우스가 뭐가 좋냐면 거기 members only breakfast 먹는 데가 있어. 아침, 점심, 저녁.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아침 일곱 시인가 일어나가지고 아침을 먹고 커피 마시고 이러고 있어요. 근데 뭐, 뭐, 뭐 맛있는 음식이 나오는 건 아니에요. 근데 거기 그냥 대강 뭐 에그하고 뭐 커피하고. 그래도 그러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밖에 나가서 식당을, 예를 들어 호텔 밑에 가서 식당 하면 뭐 그냥 막 기도해달라고 아침을 뭐 먹어 아침을. 어, 너무 짜증나요. 어떻게 그렇게 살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어느 커플이 뛰어들어가지고 대갈통 들이대는 거예요. 기도해달라고. 아, 그러니까 나는 고개가 막, 어, 정말 어떻게 이렇게 평생 사시냐. 그렇게 사시는 목사님, 평생 사시는 목사님 불쌍해 보여요. 더욱이 우리같이 introvert들은요, 와, 지옥이지, 지옥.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근데 딱 들어왔는데 커플을 목사님이 하, 그러냐고 다 아는 사이, 아이고 목사님 반가워 그러고 안수하고 기도해주고 그분 떠나고 딱 이제 우리 같이 왔던 장로 아홉 명을 쳐다보시죠. 그 천천히. <laughs> 장로들은 이제 죽는 거야. 왜? 그 사람들은 무슨 뭐 밥 먹고 즐기러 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조용기 목사님을 바디가드야, 바디가드 사실. 근데 그런 사건이 또 터진 거예요. 아, 뭐 큰일 났죠. 그래서 내가 아, 목사님 어떻게 굉장히 아시는 분이네. 어, 내가 잘 아는 제자였고 한국에서 아직도 한국에서 목회하고 있고. 근데 저 친구들은 우리가 그 satellite를 맡겨줄 수가 없어. 그래서 왜요? 그래서 아유 저 친구 목회 잘하다가 자기 교회 전도사 그 여자 전도사랑 바람나가지고 조강지처 이혼해버리고 저, 저 지금 온 저 여자가 옛날 자기 전도사였어. 여자 전도사. 근데 하나님도 용서하고 나도 용서하고 다 용서했지만 한국 사회에서는 아직 용납이 안 돼. 내가 저 친구들한테 그 satellite 교회 맡기면 나도 욕먹고 어, 그건 난리 난다. 응? 왜? 자기 밑에서 배운 수제자들이 그 만 명짜리 지금 다 바라보고 있는데 저런 사람한테 주면, 내가 친하다고 주면 나도 욕먹고 또 도리가 아니지. 내 다른 제자들에게. 정말 용서함에 있어서는 뭐라 그럴까요? 나는 도토리고 저분은 수박 같은 사람인 거예요. 내가 와, 정말 성서적인 삶을 사시네. 또 한 번은 다른 나라를 갔는데 어느 나라에 가가지고 집회를 하는데 와, 그 방을 이제 대통령 관저에서 나와서 보호하고 있어요. 왜? 그 나라 입장에서는 조용기 목사님이 만약 무슨 일이 나면 그 나라에 와서 여행하다가 국가적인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정말로. 그리고 그 나라는 한국 사람을 이렇게 납치해가는 것이 굉장히 유행하던 때예요. 큰일 나죠. 그러니까 이제 근데 지금 대통령 관저에서 나와서 우리 방을 보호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그 나라의 그 도시에서 목회를 크게 하고 있는 어떤 이민교회 목사가 막 뛰어들려고 그러다가 우지, 우지 따발총 들고 있는 사람한테 잡혔어. 혼외. <laughs> 총 딱 들고. 큰일 났죠. 그러니까 이 장로가 뛰쳐나갔어요. 그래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왔어. 또 이건 또 무슨 일이에요? 저 사람 왜 저래? 그랬더니 아, 너무 무식하더라고요. 왜 그래요? 그랬더니 아, 뭐 말도 마라. 이런 일은 언제나 있다. 그러면서 왜요? 그랬더니 아, 그 나라의 그 도시에 뭐 이민 목회를 크게 하시는 분인데 이 사람이 조용기 목사님이 그 도시에 어느 날부터 어느 날 그 나라 사람들을 위해서 부흥회를 한다는 건 알고는 거기 신문을, 신문에 광고를 산 거예요. 전면 광고를 사가지고 자기네 교회에서 부흥 집회를 한다고 날짜까지 시간까지 해가지고 광고 띄운 거예요. 막무가내. 그게 믿음인지 무식인지. 그러고는 조용기 목사님한테 딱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 내가 이렇게 관, 전면 광고했는데 안 오면 당신 책임져. 막 이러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도대체 목사들이. 왜 그러냐고요 진짜. 무식하게. 근데 그런 일이 너무 비일비재하다는 거예요. 그 장로들이 왜 나가냐. 그러니까 왜 자, 장로 아홉 명이 같이 여행하는 줄 아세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딱 총대 주고 나가. 그래가지고 아유, 네, 저도 신문에서 봤습니다. 근데 조 목사님은 너무 하고 싶어 하시는데 우리 장로들이 막았어요. 제가 막았습니다. 제 이름 다들 얘기하세요. 제 이름 파세요. 근데 이 장로도 무지무지 한국에서 유명한 분이에요. 한국에 있는 제약회사 사장이에요.
근데 그 제약회사 사장 장로님이 조용기 목사님은 하고 싶어 하는데 내가 막았다. 왜 장로들이 같이 여행을 하느냐. 이런 사람들이 와가지고 조 목사님을 일대일 만나면 어떻게 해요? 조 목사님이 어떻게 못한, 안, 안 한다고 그래? 안 한다고 할 수. 근데 어떻게 해요? 시간이 겹치는데. 그리고 왜냐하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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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라 사람들 위해 집회하고 또 목사들 모아가지고 뭐 사백 명 목사들 모아가지고 또 집회가 밤에 따로 있는데 그런 건 광고를 할 수가 없거든. 그, 그런 거 다 잡혀 있는데 아니 자기네 교회 와서 한다고 광고를 사버렸다. 전면 광고를 내버렸다. 그리고 와가지고 막 배째라는 거예요. 야, 이거 깡패죠, 깡패. 근데요, 와, 그걸 다 용서해 주시더라고요. 용서해 줄 판이야. 아, 예. 얼마나 교회 성장하기 위해서 간절했으면 그랬겠어. 또 한 번은 미국에 있는 어느 도시를 탁 들어가는데 그 호텔에 들어가는데 막 장사진을 저기 몇백 명은 또 뭐야 그랬더니 어, 어느 또 다른 주에서 버스를 몇 대를 대절해가지고 막 교인들, 그 성도들을 다 데리고 와서 그 교회 목사는 또 사십 일을 금식했대. 사십 일 금식, 조용기 목사님 만나려고 사십 일 금식하고 교인들 다 몰아가지고 호텔 앞에서 장사진을 치르고 왜? 하, 만 명짜리 교회 좀 달라고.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네. 근데 좀 웃기는 일이 벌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김홍준 변호사가 우리가 이제 같이 에스유브이를 같이 타고 가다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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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들어가면 큰일 나! 그러면서 그 운전사한테 우리가 이제 한 밴이 한 두 대 정도, 세 대 정도 같이 움직이거든요. 야, 바꿔! 여기서 한 오 마일 떨어진데 저기 쉐라튼 있으니까 쉐라튼 다 바꿔, 글로. 그리고 한국에 있는 비서실장한테 연락, 연락을 딱 하니까 우리가 오 마일 가가지고 들어가는 사이에 벌써 다 바뀌었어요. 방 열 개, 방 아홉 개. 거기 그런 식으로. 근데 그 목사는 자기 교인들을 막말로 이용해 먹는 거죠. 큰 교회 좀 달라고. 근데 나는 만약 그런 진짜 이렇게 이용해 먹고자 하는 사람들을 내가 만났다면 어, 그거 어떻게 용서해요. 근데 그거를요, 품고 용서하고 웃어가면서 아유 그럴 수 있지. 얼마나 교회 성장하고 싶으면 좋겠어. 얼마나 간절했으면 좋겠어. 정말 다른 차원에 사시는 분이구나. 이, 이런 분, 내가, 아, 나는 큰 교회를 하면 안 되겠구나. 뭐 나는 진짜 뭐 이민, 내가 우리 교회가 사실 뭐 이백 명을 넘어간 적이 없어요. 아무리 클 때도 오이카스라는 교회는. 다 뭐 손님들 오고 뭐 해가지고 뭐, 뭐 집회할 때는 뭐, 뭐 했지만, 야, 근데도 그랬는데 칠십오만 명을 하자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용해 먹으려고 저랬어요. 하, 그래서 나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요. 내 받은 그릇대로 사는 거예요.
정말 오늘 여러분, 여러분을 이용해 먹고 여러분을 이용해서 한 사람이 있었습니까? 조용기 목사님 같이 살았겠어요? 써먹고 이용해 먹고 하려는 모든 사람이 있었다면, 아, 그럴 수도 있지. 사랑해주고 덮어주고, 그죠? 오늘 하루를 기쁘게 예수 안에서 복음 성경답게 용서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랬죠. 참 걸려가지고 그 우리 취, 우리 안희숙 사모님의 시집에 그럴 수도 있지라는 시가 있어요. 그럴 수도 있지. 십자가에 예수님이 자기가 그렇게 먹이고 치유하고 용서하고 했던, 구원했던 그 자들이 십자가에서 crucify, crucify 했을 때 하나님 아버지에게 저들의 죄를 용서하소서. 시를 어떻게 풀었냐면 그럴 수도 있지. 여러분, 여러분 용납하고 용서하고, 저도 오늘 그렇게 살게요. 그럴 수도 있지. 아이고, 할렐루야. 사랑하고 덮어주고 하는 여러분들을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오늘 그렇게 살 걸 믿고 형제자매님들 사랑합니다. 내일 봬요. 무아.